안녕하세요, 대멀쌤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크롬, 엣지, 웨일 이렇게 세 개의 웹 브라우저에서 모두 공통으로 사용되는 아주 간편한 새 탭 열기, 새 창 열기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잘 기억해 두세요. 인터넷 검색을 하다 보면 새, 링크를 클릭했을 때 새 탭에서 열고 싶은 경우가 생깁니다. 혹은 새 창에서 열고 싶을 때도 있겠죠. 새 탭에서 열고 싶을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링크를 클릭하면 새 탭에서 열립니다. 보이시죠? 새 탭에서 열리죠. 자, 보세요. 네, 크롬, 엣지, 웨일 모두 새 탭에서 열렸어요. 새 창에서 열고 싶을 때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링크를 클릭하면 새 창에서 열립니다. 보이시죠? 새 창에서 열렸죠. 자, 크롬, 엣지, 웨일 모두 새 창에서 열렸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새 탭에서 여는 방법을 선호합니다. 가끔 새 창에서 열 때도 필요하고요. 새 탭은 컨트롤 키, 새 창은 Shift 키입니다. 아, 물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는 팝업 메뉴로도 새 탭 열기와 새 창 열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잘 기억해 두시고 당장 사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